본 영상에는 AI 음성이 사용되었습니다. 올해 1분기 신생아 수가 6만 5천 명을 넘겼습니다. 놀랍게도 3년 만에 가장 큰 폭의 증가세로 기록됐는데요. 아이가 없으면 어때에서 아이를 낳아볼까로 변화하고 있는 요즘 보험사들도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2025년 1분기 우리나라 신생아 수는 총 6만 5,022명, 전년 동기 대비 4,455명, 약 7.4%가 늘어난 수치입니다. 결혼이 늘고 출산에 대한 인식도 조금씩 바뀌면서 보험사들도 임산부와 신생아 전용 보장을 강화하고 나섰습니다. 이제 태아보험은 단순한 출생 전 보험이 아닙니다. 임신 전후 산모의 건강부터 출산 후 아이의 질병까지 보험 상품 하나로 촘촘하게 보장해주는 시대가 열린 거죠. 그렇다면 지금부터 보험사별 태아보험 상품을 비교 분석해보겠습니다. 현대해상 굿앤굿 어린이 종합보험 Q. 현대해상의 굿앤굿 어린이 종합보험 Q는 출산 이후 아이를 위한 대표 상품으로 꼽힙니다. 이 보험은 출생 직후부터 최대 100세까지 보장 가능하며 소아암, 아토피, 성장장애, ADHD, 백혈병 등 어린이와 청소년에게 자주 발생하는 질병을 폭넓게 커버합니다. 선천성 이상으로 인한 수술비, 입원비, 인큐베이터 비용 등도 포함돼 있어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구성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임산부에 대한 보장도 강화돼 있어 주목받고 있습니다. 임신 중독증, 태반조기분리 같은 고위험 임신 질환부터 여성상과 관련 자궁적출 수술까지 다양한 위험을 보장하며 출산 전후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상황에 대비할 수 있도록 설계돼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굿앤굿 어린이 종합보험 Q는 예비 엄마들 사이에서 필수 출산 준비물로 불릴 만큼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실제로 국민 어린이보험이라는 별칭이 붙을 정도로 업계에서 가장 많은 판매 실적을 기록한 상품입니다. 삼성화재 임산부 아기보험. 삼성화재는 임산부 아기보험이라는 전용 상품을 판매 중입니다. 기존에 질병 이력이 있는 산모도 가입 가능하며 임산부가 앓기 쉬운 독감, 감염병, 골절, 아나필락시스까지 1년간 2배 보장을 해줍니다. 출생 후 아이에 대해서도 보장 범위가 상당히 넓습니다. 경증부터 중증까지 입원비는 물론 질병과 상해까지 보장하며 독감 입원, 화상, 자상 등 일상에서 자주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들도 꼼꼼히 챙깁니다. 보험기간은 출생 기준으로 30세까지 보장되며 이후 계약 전환을 통해 최대 100세까지 연장도 가능합니다. 한화손보, 한화 시그니처 여성 건강보험 3.0. 한화 시그니처 여성 건강보험 3.0은 출산만 해도 현금이 지원됩니다. 첫째 100만원, 둘째 300만원, 셋째는 무려 500만원까지. 출산만 해도 최대 900만원의 출산지원금이 제공되는 구조입니다. 출산 후 1년 동안은 보험료를 대신 납입해주는 면제 혜택도 있고 제왕절개로 인해 발생한 흉터 치료 비용까지 보장해줍니다. 출산을 직접 경험하는 여성 입장에서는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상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db손해보험, 아이러브 플러스 건강보험.
DB손해보험은 고령 산모와 고위험 임신을 위한 보장에 집중했습니다. 태아 이상으로 인한 산모 진단 관리비를 신설했는데요. 만약 태아 이상으로 산모가 진단을 받으면 1회에 최대 50만 원을 지급합니다. 보험료는 월 1,000원대 수준으로 39세 여성도 한 달 1,065원이면 가입할 수 있어 혹시 모르니까 준비하자는 니즈에 정확히 부합합니다. 실제로 최근 2년간 태아 이상 산모관리 환자 수는 20% 이상 증가했고 평균 진료비도 꾸준히 상승하고 있어 이러한 보장의 필요성은 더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출산을 앞두거나 자녀를 둔 부모라면 이 기회에 내 아이를 위한 보험을 꼼꼼히 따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